지금부터 심호흡을 하고 보셔야 돼요. 지금 소희가 뭔 짓을 해놨는지. 이 부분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빠져버렸어요. 다행히 지금 부러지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상태입니다. 오, 잠깐만. 오! 소희 왔어요.
이리 와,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엄마 어딨어? 엄마 여기.
뭐, 오빠 너구리 잡아?
저희 오늘 캠핑 나왔는데요. 오늘은 좀 집에서 가까운 일산 킨텍스 캠핑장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눈이 매워가지고 저거 원래 밖에서 불 붙여가지고 완전히 붙고 나서 들고 들어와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갖고 그냥 들어와더니 여기 아주 지금 너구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오늘 세팅한 모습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짠. 저희 오늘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동안 저희 이거 어닝 사이드월 참 잘 썼잖아요. 아니다, 이제 프론트 월이라고 불러야 되겠구나. 어닝 프론트 월 아주 잘 썼는데 이번에 인디캠핑에서 측면 사이드 월도 출시가 돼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저번에 원주 노지 가고 알리 테이블에다가 삼겹살 맛있게 먹었죠? 저희 오늘도 갈비 먹으려고 준비해왔어요. 이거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17,000원 극강의 가성비. 그리고 이번에 저희 이거 어닝 등도 교체했어요. 바꿨습니다. 기존 거 떼어내고 인디캠핑 거 카라반 어닝 등으로 바꿨거든요. 정말 좋아요. 원래 기존 어닝 등은 여기 이제 불빛 나오는 점이 포인트가 쪽쪽쪽쪽 있었는데, 이거는 면발광이고 겉에가 이렇게 덮여 있기 때문에 더 고급스럽고 완벽 방수가 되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혹시 어닝 등 바꾸실 계획 있으시면요, 이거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저희 카이트 360의 측면 사이드월 세팅한 모습입니다. 아까 설치 영상 보신 것처럼 정말 세팅 방법은 간단하거든요. 좌우 왼쪽 한 세트로 판매를 하고요. 어닝에다가 고정할 수 있는 나사도 함께 보내주십니다. 뭐 설치 방법 이런 거 모르시면요, 인디캠핑에 문의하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근데 링 나사만 돌려갖고 고정한 다음에 거기다 거는 방식이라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형으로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옆쪽으로 더 많이 공간이 있거든요. 이쪽까지 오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라든지 비 같은 거 피할 때 조금 더 공간적인 효율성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는 우레탄 창이 포함됐습니다. 기존 프론트 월에는 모기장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저희 측면 사이드 월에는 이렇게 우레탄 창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위에 이렇게 걸기만 하면 되는 방식이고, 여기는 버클로 고정을 하고요. 짜잔. 여기도 이렇게 돌리면 여기에 딱 고정이 되거든요. 거기에다가 이것만 걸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요. 이렇게. 저희는 오늘 비가 와가지고 공간을 좀 넓게 쓰려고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뺐거든요. 이렇게 빼지 않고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스트레치 코드보다는 뭐 비너 같은 거 걸어서 팩에다가 바로 걸어주시는 방법도 괜찮고요. 스트레치 코드도 편한데 이거 로프 라쳇 이용하시면은 위치 상관없이 이거는 그냥 좀 기네 그러면 당기면 되니까 로프 라쳇을 사용하면 더 편하고요. 스트레치 코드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걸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위치를 잡아가지고 팩을 박아야 되니까 조금 불편한데 로프 라쳇이 조금 더 편리합니다. 이거는 블랙, 레드, 아이보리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희는 완전 아이보리로 통일을 했습니다. 이쁘죠? <laughs> 뭐 일반 캠핑 다니시는 분들도 텐트 여러 개 있잖아요. 이번에는 어닝 텐트 치고 싶으면 어닝 텐트 치시고, 프론트 월 치고 싶으면 이렇게 프론트 월에 사이드 월도 한번 치시고, 이렇게 캠핑 갈 때마다 분위기 한 번씩 바꿔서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희 추워? 우리 소희는 유치원에서 끝나자마자 왔거든요. 오는 길에 잠이 들어가지고 이제 깼더니 좀 추운가 봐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 틀어가지고 글램피크 전기장판 위에서 지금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지금 상부장을 다 열어놨거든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카이트 화성센터에 갔어요. 저 어닝 등도 교체하고 하러 갔는데 거기 청주점 사장님께서 처음에 도착해서 무시동 히터 틀 때는 상부장 한 번씩 싹 열었다가 온기가 다 돌고 나서 닫으면 결로도 안 생기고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번 혼나고 와서 지금 <laughs> 캠핑 오자마자 바로 지금 다 열었습니다. 이거 다 보여주면 안 되는데 지저분해서. <laughs>
오빠 앉지 말고 거기서 음료수랑 맥주 좀 꺼내고 앉아라.
우리가 그동안 캠핑 다니면서 숯은 거의 안 썼거든요. 근데 이거 테이블 사고 나서 숯을 많이 써. 그지?
안 쓰다가.
저거 우리 숯 두 봉지 갖고 다닌 지 한 1년 됐을걸?
엄마, 불 닦고 가서 다 먹어.
응. 불난 거 같아?
응, 불이 남고 있는 것 같아.
저희도 이거 이번에 두 번째 쓰는데 진짜 최고의 가성비예요. 최고의 가성비. 다른 테이블 뭐 빼질 않아.
음. 음.
우리 소혜는 못 왔어요.
왜? 소혜 언니는 왜 안 왔어?
소혜 언니 학교 끝나고 학원 갔잖아.
아직도 학원인데?
아직도 학원에 있어. 8시에 끝나요. 8시.
그럼 소혜 언니 오빠?
소혜 언니 없어서 어떡해?
나 이거 불쌍해.
불쌍해?
언니 불쌍해?
응. 아니, 그 소희가 불쌍해.
언니가 불쌍해, 소희가 불쌍해? 언니를 못 봐서?
응.
자기가 불쌍하대. 소희야, 캠핑 가야 돼. 이러니까 소희가 엄마 내가 캠핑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거구나.
<laughs> 집에서 맨날 캠핑 얘기해요. 수영장 캠핑장 가자고. 그때 그 영화 재밌었나봐.
응.
비가 와가지고 바람이 불어. 이거 언니 괜찮겠지?
괜찮아,
그렇게 돌풍 불고 그런 건 아니니까.
당신이 붙들고 있으면 되지.
밤새 붙들고 있어?
어.
먹고 싶다.
<laughs> 아, 나 밥 먹고 싶어. 진짜 명륜 진사갈비 같지 않아?
음료수 줘.
가는 거 아니었어?
나 막혔어.
나 진짜 당황했어 지금. 나 가는 줄 알았어.
어? 나 좋아. 어.
물 쏟았다. 누가 보면 되게 거하게 먹는 줄 알 거야. 정작 갈비는 몇 점 못 먹었어.
아, 갈비 더 있어? 더 구워줘?
안 먹어. 이 분위기 속에 무슨 밥을 먹어. 저기 건너편에 부부 한 팀이 계신데
부러워?
부부만 계시거든요. 아까부터 되게 느긋하게 불멍하고 있고 타프 밑에서 비 보면서.
아, 이거 되게 얼큰하다. 이거 소혜가 좋아하는 거거든? 그래갖고 집에 있는 거 소혜 거 갖고.
언니, 음료수가 시원하대.
오.
근데 확실히 우리 저번에 원주 노지 갔을 때 그때는 프론트 월만 있었잖아.
응.
그때보다 확실히 공간이 여기 딱 꼈었잖아. 막 비 튀기고 그랬잖아. 이게 안에서 이게 딱 하니까 공간이 넓어져서 좋다.
왜?
매운가?
그지? 이 노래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디서 노랫소리가 들리는데?
캠핑장 안에서 나는 거 같은데?
소희야. 지금부터 심호흡을 하고 보셔야 돼요. 지금 소희가 뭔 짓을 해놨는지.
치치포포.
소희야, 이게 다 뭐야?
치치포포 가는 거.
이게 왜 찌찌뽀뽀야?
치치포포 왜
이거 어떡해. 이걸 다시 말 수가 있나? 김소희, 너 갖고 오세요.
왜?
이거 정리해야지. 이게 뭐야?
싫어. 나도 놀 거야, 밤에. 밤에 놀 거야. 시시, 시시, 시,
어우, 나 혈압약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우, 뒷골아. 어우. 소희 때문에 약간 현타가 와가지고 <laughs> 휴지 지금도 현재 진행형 중이에요. 아까 전에 소희 밥 먹을 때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쪽 앞쪽으로 당겨놨다가 밥 먹고 나서 다시 벌려놨습니다. 원래 위치로. 이쁘네. 알리 테이블 하나 있으니까 고기 다 겁먹고 나서는 가운데 이거 딱 막아가지고 <laughs> 그냥 일반 테이블로 쓰시면 돼요. 아, 저거 시트지 작업 좀 할까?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게. 보시면 이 측면 어닝 사이드들이 딱 내려오면서 비가 이제 저기까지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공간을 조금 넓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문 열고 닫는 곳에 비가 안 들이쳐요. 여기가 다 이제 막아주니까. 신발도 안 젖고. 여기다 신발 벗고 들어가면은 이 어닝이 여기 끝이다 보니까 여기서 비가 다 들이쳐가지고 신발이 다 젖었거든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신발도 안 젖네요.
왜?
현타 제대로 오신 것 같은데?
같이 놀고 있어.
<laughs> 얼라리요.
무대 태워줘.
그네를 어떻게 태워?
이렇게 엄마가 그래 태워줘.
그네가 어떻게 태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오빠 왔으니까 이제 휴지 정리해. 다시 써야 돼.
야, 이 정도면 고양이 한 5마리가 와서 다 할켜놓고 간 것 같은데? 이번 캠핑의 제목은 현타야. <laughs> 이건 오늘 현타 제대로 왔어요. 그냥 집에서 쉴까? 아까 전에 잠깐 한 10초 정도 후회를 했네.
아니야. 그래놓고 왔을 때 그 어디야? 그 차에 박힌 거 뭐지? 그 볼.
아, 아까 처음에 오자마자 저 트렁크 열고 왔다
영양봉.
엄마야, 엄마야.
갔다 하다가 그 견인볼 마운트 있잖아요. 거기다가 정강이 찍혀가지고 <laughs> 쓰러져 있었어. 아, 그거 녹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난 차가 그렇게 흔들릴 턱 소리가 났어.
차가 흔들릴 정도였어요. <laughs> 그래갖고 애북님이 이게 뭔 소리야? 차가 흔들렸어. 그래. 아, 안에 들어오니까 몸이 노곤해진다.
아빠 빨리 정리해 휴지.
야, 사고는 너가 쳐놓고 왜 아빠한테 정리를 하래?
빨리 엄마도 정리하잖아. 같이 기술이야.
김효희가 해.
엄마도 정리하는, 아빠도 정리해요.
<laughs> 튀어, 튀어.
제가
나는 무지개띠야.
나는 무지개대야.
나 발로 찰 수 있어? 우와! 너 왜 이렇게 세?
나는 언니입니까?
언니야? 이야.
야!
큰 언니는 여기 있다. 옳지! <laughs> 어휴!
야!
태권도 태!
거미도예.
거기서 가까이 오지 말고 뒤로 한 발자국 가봐. 옳지?
뭐가 그렇게 다급해?
옳지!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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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괴물 있어요. 괴물, 괴물,
이렇게 세게 때리면 안 돼.
괴물.
어?
아빠, 이제 놀자.
오빠.
저 지금 여기 상처가 났거든요. 아, 진짜 이번 캠핑 현타 제대로 왔네. <laughs> 지금 시간 새벽 3시고요. 자는데 과강 소리가 나서 문을 열어보니까 저 관절이 빠졌어요. 그래갖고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대일밴드 붙일 겸해서 잠깐 들어왔는데 이거 지금 수습하러 또 나가야 됩니다. <laughs> 비 오는 야음이 이게 뭔 난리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또 왜 아포 안 해?
아파. 이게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입구가 너무 작아가지고 힘으로 밀다가 여기 미끄러워가지고 여기 팍 찍혀서 지금 상처가 났어요. 아, 이거를 지금 다시 어떻게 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큰일 났어요 지금 이거. 아, 오, 잠깐만. 오!
쏘리.
야, 관절 부러져. <laughs> 대고 있어. 잠깐만. 여기 이렇게 받치고 있어야 돼. 이거 무게 때문에 저 대가 부러질 것 같아. 아, 잠깐만.
그 빠진 부분이 지금 외부에서는 넣을 수가 없고요. 나사를 풀어가지고 안에서 이렇게 껴야 되는데 뺀지가 <laughs> 없어.
아니, 폴대 없어? 폴대 하나 갖고 가. 이거 지지려야 돼.
집에 일단 가지고 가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러다 안 되면 이제 업체 들어가야죠. 자다가 봉변 맞았네. 아무래도 지금 바람도 좀 불고 있거든요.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아야 용품하고 이거 싹 다 정리하고 어닝도 그냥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러고 자고 아침에 정리해야겠다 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로 이거 바람 한번 불어서 얘 한번 또 쓰러져 버리면 아예 어닝까지 다 뜯겨 나갈 것 같아요.
살았다.
우와. 아, 밑에 폐가 빼갖고 바람이 불었구나. 우와. 아까 설마 설마 염려했던 일이 진짜 생겼네. <laughs> 카메라 엎어져갖고 영상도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저희 지금 급하게 정리 모두 마치고 왔습니다. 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아니네. 어제부터 계속 현타가 오더니 야반도주까지 했네요. 이거 어떻게 이거. <laughs> 지금 몇 시야?
3시 34,
3시 30, 40. 어? <laughs> 3시 4분, 3시 34분.
3시 34분.
3시 30, 40분이라고 하지 않았어, 지금? 지금 3시 34분이거든요. 한 우리 40분 하얗게 불태웠네요. 일단은 피곤하니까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서희.
아까 우리 여기 밖에서 내리니까 재밌지?
<laughs>
지금부터 시작이야.
즐거 그래도
잠꼬대 온 거야? 고맙습니다.
아, 피났네.
응, 어제 피났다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측면 사이드월이랑 이런 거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다 물거품이 돼버렸네. <laughs> 이거 카라반 어닝 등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 포인트 점 찍찍이가 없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장착이 됩니다. 되게 심플하고 깔끔하고 이뻐요. 여기도 이렇게 화장센터 들어갔을 때 기름통 거치대도 설치했습니다. 완전 깔맞춤이죠. 짠! 왜 신발 신고 안 걸어가?
신발 화장실에서 서기용이야.
이제도 있고 비가 와서 많이.
아, 비가 와서?
응.
그래서 신발 신기가 싫어?
어메!
아, 왜 냅다 집어던져? 뭐야?
아이, 송이야,
<laughs>
일어나서 네가 발로 서야지.
이번 영상은요, 이렇게 상처만 남은 캠핑 브이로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뿅!